안녕하세요, 동해님. 나다운 삶 차쌤입니다. 혹시 오늘은 몸이 더 불안하고 서 있거나 앉아있는 것조차 부담스러운 날은 아니신가요? 이럴 땐 억지로 일어나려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불안한 날에도 넘어질 걱정 없이 누워서 할 수 있는 용기 회복 케어 동작. 침대나 바닥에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 몸의 긴장을 풀고 균형 감각을 다시 깨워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죠. 첫 번째, 무릎 당기기. 무릎 당기기 동작은 허리와 골반 주변의 긴장을 풀어주고 몸의 중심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용기 회복 케어 동작입니다. 특히 파킨슨 동해님들께서는 불안할수록 몸에 힘이 들어가 허리와 골반이 굳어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동작은 몸을 안전하게 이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오른쪽 다리를 천천히 굽혀주세요. 양손으로 허벅지 뒤를 잡고 무릎을 몸쪽으로 30초 동안 천천히 당겨줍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하면서 오른쪽 30초, 왼쪽 30초 해줍니다. 함께 시작해 볼까요? 이번엔 왼쪽 30초, 두 번째, 무릎 고관절 굽히기. 무릎 고관절 굽히기 동작은 고관절과 골반 주변을 부드럽게 움직여 몸의 중심을 다시 깨워주는 용기 회복 케어 동작입니다. 특히 파킨슨 동해님들께서는 몸이 불안해질수록 엉덩이와 고관절 움직임이 줄어들기 쉬운데요. 이 동작은 안전하게 다리 움직임을 회복하도록 도와줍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오른쪽 다리를 천천히 굽히고 발목도 굽혀주세요. 다시 천천히 펴줍니다. 이번에는 왼쪽 다리도 천천히 굽히고 발목도 굽혀주세요. 다시 천천히 펴줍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하면서 좌우 왕복 10회 해줍니다. 5가지 문장을 힘차게 외치며 함께 시작해볼까요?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를 존중합니다. 나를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를 존중합니다. 나를 사랑합니다. 세 번째, 무릎 세워 좌우 회전. 무릎 세워 좌우 회전 동작은 허리와 골반, 몸통의 긴장을 풀어주고 몸의 중심을 부드럽게 연결해주는 용기 회복 케어 동작입니다. 특히 파킨슨 동행님들께서는 몸이 불안해질수록 허리와 몸통이 굳어 회전 움직임이 줄어들기 쉬운데요. 이 동작은 안전하게 몸통 회전 감각을 깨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양쪽 무릎을 세우고 다리를 조금 넓게 벌려줍니다. 양손은 머리 뒤로 깍지 끼고 팔꿈치가 바닥에 닿도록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무릎을 천천히 오른쪽으로 기울였다가 다시 가운데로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무릎을 천천히 왼쪽으로 기울였다가 다시 가운데로 돌아옵니다. 이때 팔꿈치가 위로 들리지 않도록 신경 써주세요. 허리에 통증이 있다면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만 해줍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하면서 좌우 왕복 10회 해줍니다. 5가지 문장을 힘차게 외치며 함께 시작해볼까요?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를 존중합니다. 나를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를 존중합니다. 나를 사랑합니다. 네 번째, 다리 벌리기. 다리 벌리기 동작은 골반과 고관절 안쪽 움직임을 부드럽게 만들어 몸의 중심을 안정시키는 용기 회복 케어 동작입니다. 특히 파킨슨 동행님들께서는 불안할수록 다리에 힘이 과하게 들어가 무릎과 골반이 굳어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동작은 하체의 긴장을 풀고 균형 감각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양쪽 무릎을 세워 다리를 붙여주세요. 그 상태에서 양쪽 무릎을 천천히 바깥쪽으로 벌렸다가 다시 천천히 무릎을 붙여줍니다. 이때 허리나 골반이 들리지 않도록 편안한 범위까지만 움직여주세요. 허리에 통증이 있다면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만 해줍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하면서 천천히 10회 해줍니다. 5가지 문장을 힘차게 외치며 함께 시작해볼까요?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를 존중합니다.
나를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를 존중합니다. 나를 사랑합니다. 다섯 번째, 다리 굽혀 반대로 뻗기. 다리 굽혀 반대로 뻗기 동작은 고관절과 골반의 좌우 움직임을 연결해 몸의 중심 이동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용기 회복 케어 동작입니다. 특히 파킨슨 동행님들께서는 다리를 움직일 때 한쪽으로만 힘이 들어가 균형이 깨지기 쉬운데요. 이 동작은 허리 회전과 좌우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오른쪽 다리를 천천히 굽혔다가 그대로 왼쪽 방향으로 다리를 쭉 뻗어줍니다. 다시 다리를 굽혔다가 쭉 펴줍니다. 이번엔 왼쪽 다리를 천천히 굽혔다가 그대로 오른쪽 방향으로 다리를 쭉 뻗어줍니다. 다시 다리를 굽혔다가 쭉 펴줍니다. 이때 허리에 통증이 있다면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만 해줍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하면서 좌우 왕복 10회 해줍니다. 5가지 문장을 힘차게 외치며 함께 시작해볼까요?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를 존중합니다. 나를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를 존중합니다. 나를 사랑합니다. 여섯 번째, 엉덩이 들기. 엉덩이 들기 동작은 엉덩이와 허벅지 뒤쪽 근육을 활성화해 몸의 중심을 지지하는 힘을 키워주는 용기 회복 케어 동작입니다. 특히 파킨슨 동행님들께서는 몸이 불안해질수록 엉덩이 힘이 잘 쓰이지 않아 서 있거나 걸을 때 중심이 무너지기 쉬운데요. 이 동작은 하체 지지력을 안전하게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양쪽 무릎을 세우고 발은 바닥에 편안히 붙여주세요. 양팔은 몸 옆에 자연스럽게 내려놓습니다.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 올렸다가 다시 천천히 엉덩이를 내려주세요. 이때 허리에 통증이 있다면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만 해줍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하면서 천천히 10회 해줍니다. 5가지 문장을 힘차게 외치며 함께 시작해볼까요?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를 존중합니다. 나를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를 존중합니다. 나를 사랑합니다. 일곱 번째, 무릎 세우고 몸통 회전. 무릎 세우고 몸통 회전 동작은 몸통과 골반을 함께 움직여 좌우 균형 감각과 중심 연결을 회복하는 용기 회복 케어 동작입니다. 특히 파킨슨 동행인들께서는 몸을 돌리는 동작이 줄어들면서 움직임이 한쪽으로 치우치기 쉬운데요. 이 동작은 몸통 회전과 중심 이동을 안전하게 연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무릎을 세우고 양쪽 다리를 붙여주세요. 양팔은 앞으로 뻗어 손을 이렇게 붙여주세요. 왼쪽 팔을 왼쪽으로 벌릴 때 시선은 왼쪽, 양다리는 오른쪽으로 회전해 주시고 다시 가운데로 돌아옵니다. 이번엔 오른쪽 팔을 오른쪽으로 벌릴 때 시선은 오른쪽, 양다리는 왼쪽으로 회전해 주시고 다시 가운데로 돌아옵니다. 허리에 통증이 있다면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만 해줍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하면서 왕복 10회 해줍니다. 5가지 문장을 힘차게 외치며 함께 시작해 볼까요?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를 존중합니다. 나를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를 존중합니다.
나를 사랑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처럼 불안한 날에는 많이 하는 것보다 할 수 있는 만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이렇게 누운 상태에서라도 몸을 조금씩 움직여줬다는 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은 이미 회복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저 차쌤이 계속 동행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